팀 모두 득점에 실패했고 전반 스코어는 0대 0입니다. 바이날둠 뛰고 있어요. 멈추지 않습니다. 돌파하고 있습니다. 아, 골포스트를 때립니다. 안전하게 걷어냅니다. 카스트로, 키슬링 계속 뜁니다. 돌파하고 있습니다. 득점합니다. 첫 번째 골로 연결됐어요. 골키퍼와의 1대1 상황에서 멋진 마무리.
공격수가 혼신의 힘을 다해서 정면으로 맞섰는데 주저하지 않고 재빨리 움직이면서 골키퍼가 막을 수 없는 방향으로 슈팅을 때렸습니다.
1대0의 스코어로 경기 다시 시작합니다.
야, 이 하프타임 때 감독 선수들에게 무슨 말을 했는지 모르겠습니다만 효과가 있었네요.
키슬링에게 카스트로, 멋진 플레이. 이제 어떻게 할까요? 키슬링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돌파하고 있습니다. 크로스 올릴 수 있어요. 박지성, 명백한 파울이죠. 네, 주심 카드를 꺼냈어요. 불필요한 파울에 옐로 카드를 주네요. 레드 카드가 나왔을 수도 있는 상황입니다. 관중들이 왜 레드 카드를 안 주냐고 야유를 보내는데요. 키슬링, 바이날둠, 베니쉬 혼자 갑니다.
빨라요. 좋은 패스예요.
찬스예요. 키슬링! 쪽 골! 레버쿠젠 리드를 벌립니다. 상대팀의 비수를 꽂는 마무리네요.
골키퍼와 정면 승부 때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어야 되는데 지금 바로 그런 장면이었죠. 결단력 있는 마무리였습니다.
After 70 minutes is 아, 두 골 차로 벌어지네요.
자, 이 골 하나가 경기 분위기를 완전히 바꾸네요. 두 번째 골로 경기를 지배해 나가기 시작합니다.
때려야죠. 골이 또 들어갑니다. 레버쿠젠 이로써 3골 차.
정말 예술적인 축구입니다. 선수들 간의 패스 연결이 일품이었고요. 집중적인 훈련의 성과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자, 3대 0입니다. 공 따냅니다. 패스 받습니다. 공 뺏깁니다. 손흥민 절묘하게 연결됩니다. 넓은 지역으로 전개하네요. 옵사이드 아니에요. 시드니 샘! 다시 한번 시도합니다. 골이에요. 레버쿠젠 한 골을 더 넣으면서 크게 리드합니다. 좋아요. 물 흐르듯 공격을 연결하네요.
최고의 스트라이커답게 완벽한 타이밍에 시도한 다이빙 헤딩 슈팅으로 성공시킵니다.
오늘 두 골째. 아, 추격 의지를 꺾어버렸어요. 키슬링 쪽으로 연결. 오늘 어시스트로 팀에 기여합니다. 오늘 득점이 있었죠. 손흥민 들어갑니다. 레버쿠젠 점수차를 더욱 벌립니다. 이렇게 되면 해트트릭도 노려볼만 하죠. 이제 경기를 쉽게 풀어갈 수 있겠어요. 시간은 계속 흐르고 있어요. 마허, 박지성 단단하게 지키네요. PSV 아인트호벤 마지막 기회를 어떻게 살려낼까요? 수비 탄탄한데요.
깔끔한 스루 패스. 네, 오늘 경기가 이렇게 마무리됩니다. 5대0 레버쿠젠 승리했습니다. 큰 점수차로 승리. 그럼 서영욱 위원, 오늘 경기 되돌아볼 때 뭔가 하실 말씀이 있으실 텐데요.
자, 정말 이런 승부는 다시 한번 보고 싶을 정도입니다. 굉장히 흥미진진한 내용이었습니다. 좋은 경기였어요.